어제 밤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민주당 신임
음.
어, 만찬 있었죠.
지도부하고 이제 그 만찬을 좀 했던데 거기서 오간 대화가 언론지상에 많이 알려졌는데 저는 이 말이 좀 이렇게 해석이 필요한 말인지 액면 그대로 <laughs> 받아들여야 되는지 약간 좀 헷갈렸던 게 그 기사들에 인용된 그 따옴표 만의 말들을 전해드리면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 대표한테 혹시 반명이십니까?
음. 네.
이렇게 물었고 그다음 정청래 대표는 우리는 모두 친명이고 친청, 친청와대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데 답은 뒤로 하고 혹시 반명이십니까?
네. 음, 음. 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이거 지금.
근데 이제 제가 취재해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그 짓궂은 농담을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그 짓궂은 농담의 그 하위 버전이 이제 시진핑하고의 과정에서 뭐 백도어 얘기도 나오는 거고 뭐 이러저러한 농담 사연들이 꽤 많고 그 대통령실 참모들한테 물어봐도 객적인 농담을 많이 <laughs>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통령이 농담을 많이 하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굉장히 뭐랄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농담을 하니까 저 비서실장도 농담을 하고 비서실장을 농담을 하니까 삼실장 밑에 있는 수석들도 그렇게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이제 뭐랄까 이렇게 그 아주 딱딱하거나 뭐 권위적이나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아이스 브레이킹이 된다. 쉽게 얘기하면 네.
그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친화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때로는 뼈 있는 농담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하도 최근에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른바 명청대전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최고위원 선거도 뭐 이른바 친명과 친청의 대결이다라고 해서 구분해서 뭐뭐뭐 후보는 친명, 뭐뭐뭐 후보는 친청 이렇게 계파별로 구분해서 대립각을 세우기도 하고 뭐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그걸 뭐 뉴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도 접하니까 뭐 정청래 대표 만난 길에 혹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라고 농담을 건넨 거고 제가 취재해 보니까 정청래 대표하고 이재명 대통령 아주 수시로 소통을 한대요.
아, 아주 수시로.
예, 텔레그램은 그냥 열려 있다고 봐야 되고
네.
음.
필요하면 전화로도 소통을 하고 그래서 김병기 원내대표 시절에 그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하나 전해주던데 이를테면 그 정부조직법 개편안, 그다음에 이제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법 이런 거 될 때마다 사인이 안 맞아가지고 왜 정부와 지금 당, 그쵸, 예, 뭔가 좀 엇박자가 나는데
네. 이음이 발생하냐?
음.
이유가 있는 거 아니냐, 계파 갈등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 대통령, 아니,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는 대통령하고 바로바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원내대표인 김병기 원내대표는 정무수석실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인이 다른 거예요.
아, 라인이 다르다.
예, 라인이 다르면서 형성되는 약간의 오차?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이를테면 우리 대통령한테 직접 확인했어요. 뭔 소리야? 우리도 대통령실에 확인했어. 근데 이 말이야 저 말이야 이러면서 살짝 당내에 이제 엇박자가 났었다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서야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아,
음.
설명을 해주던데요.
이 중요한 거는 그 친청, 친명 이 계파 구분 없이 당을 좀 잘 해보자라는 거였던 것 같고, 저도 어제 취재를 해보니까 무슨 얘기했냐라고 하니까 대통령이 이 얘기를 먼저 했대요. 여러분들 만나, 본인은 이제 댓글을 통해서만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접하는데, 예, 댓글을 열심히 본다는 거예요.
아, 댓글만 보는데.
대통령이 댓글 보면서 아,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을 통해서 육성으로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직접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특히 검찰개혁, 사법개혁, 정부안에 대해서 수정은 얼마든지 <laughs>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런 얘기도 하셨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입법 예고안 확정된 거 아니니까 국회 차원에서 얼마든지 수기하시고 정부가 의견 수렴하면 좋겠다라는 그 입장을 밝혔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혜훈 후보자 문제는 어떻게 얘기가 됐습니까? 라고 제가 물어보니까 이혜훈 후보자 말씀은 없으셨는데 점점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요 부분은 원내대표가 먼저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새로 당선된 한병도 원내대표가 인사청문회 야당이 다 합의해놓고 자료 부실을 이유로 지금 안 하겠다고 한다. 어떻게든 오늘이죠. 내일 해보겠다.
아, 개최하겠다.
이렇게 예, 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정도로만 얘기를 했고 이혜훈 후보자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는 일절 말씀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간에. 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어제 청와대 고위관계자에게 별도로 확인을 좀 해보니 굉장히 신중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시는 참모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결정됐을 때 이거 이렇게 발표하세요 라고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속내를 드러내는 분이 아니래요.
네.
그래서 함부로 예단하기가 쉽지 않다. 잘못하면 속단하니까. 그래서 그런저런 얘기들을 전해주는데 하여간 어제 분위기가 굉장히 화평하고 좋았다 이렇게 전해주더군요.
그리고 이제 청와대에서 가끔 이 정책 이슈 가지고 이제 뭐 강훈식 비서실장이랑 이런 분들이 이제 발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좀 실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그 예비군 훈련 뭐 시간 조정이라든가 훈련 보상비 대폭 인상을 지시했는데 이정주 기자도 예전에 예비군 훈련을 해보면 불만이 좀 많았죠.
아, 저희는 뭐 부기장하고 저랑 비슷한데 거의 뭐 우리는 시체말로 그 가축 취급 당했어요, 거의.
가축?
예, 이거는 사람이 줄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laughs>
예, 갔다 오면 그냥 그러니까 제가 군대 갔을 때는 한 달 월급 막 25,000원
예. 차비? 차비 정도?
아니 그러니까 뭐 예.
이랬어요. 예, 예비군 훈련도 마찬가지로.
지금하고 비교도 안 되죠. 예.
근데 형편없죠. 근데 요거는 사병들을 뭐 사병들에게 무슨 배금 주인이 이 차원이 아니라 배금 주인 돈을 많이 줬을 때 하는 소리입니다. 최저임금도 안 주면서. 근데 군인들이 지금 최저임금 달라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최저임금보다 못 미쳐요. 벌써 10,000원이 넘잖아요, 시간당.
네.
근데 그렇게 못하더라도 기본적인 사람 인건비를 쓸 때는 최소한의 비용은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예비군이 사실은 200만 명이 넘어요.
<gasps> 그렇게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 다 2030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 사실은 시간을 뺏어서 국가를 위해 복무해야 되는데 그게 최저임금 수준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사람들이 봤을 때 지엽적일 수 있지만 굉장히 불만거리로 남아있는데 그런 걸 또 기가 막히게 찾아내서 지금 이렇게 바꾸겠다, 국방부에 고쳐라 이렇게 지시를 한 상황이거든요.
네.
보면은. 네.
제가 오늘 그 국무회의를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 정말 취재 편의점 보시나? <laughs> 이런 생각을
<laughs>
볼 수 있습니다.
했던 게 뭐냐면 오늘 여가부 장관에게 무상생리대를 지시했어요.
예.
사실 제가 2016년부터 목놓아 이 깔창 생리대 얘기 나왔을 때부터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예전에 우리 화장실에 휴지 없었어요. 80년대에.
네.
아, 공중화장실 가면.
예. 그죠. 공중화장실, 남대문 시장 이런 데 가면은 앞에서 20원 이렇게 팔았어요.
아.
아주머니들이. 그런데 이제 우리 화장실 가면 화장지 없는 화장실 있습니까? 다 있어요.
다 있죠. 네.
그리고 옛날에는 그 휴지 갖다 놓으면 사람들이 훔쳐간다고 넣으면 안 된다 막 이런 주장을 언론에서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나라 아니거든요. OECD 11대 경제대국이고 부자 나라예요. 그러면 이 정도의 복지는 해야 된다. 근데 비싼 생리대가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에 누구나 급하면 쓸 수 있는 것을 무상생리대를 보급하는 방안을 마련해라.
아, 그렇게 얘기를 했군요.
저는 그 역대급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요.
네.
대한민국 대통령 가운데 여성들이 사용하는 필수 용품인 이 생리대 문제를 의제로 만들어서 대통령의 육성을 통해서 장관에게 지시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저 딱 아까 그거 보는 순간 진짜 고맙다. 예, 진짜 고맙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더 이상 우리 소녀들이 이것 때문에 양호실에 찾아가서 이름 적고 몇 개 받아 이게 뭡니까? 예? 그렇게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꼭 너는 가난한 집 아이니까 양호실에 와서 생리대 3개 받아간 기록을 남겨야만 주는 나라의 수준이라면 그거 얼마나 참담한 수준입니까?
맞아요. 네.
그런 정도의 인권의식도 없는 수준이라면 이거 너무 창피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대통령이 별로 예산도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너무 호쾌한 결정을 하셔서 너무 잘했다 싶고.
이게 지금 빌드업 과정이 또 있었던 거잖아요. 지난해 12월 19일 공정위 업무보고 때 생리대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이 가격 담합 문제 같은 거 조사해봐라.
그러니까. 맞아요. 왜 이렇게 비싸냐. 맞아요. 예.
그래놓고 이제 결론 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아니 근데 외국에 비해서 우리가 과도할이 많지 비싸요.
네.
이렇게 그래서 다 그 뭡니까? 해외에 직구해서 쓰는 여성들이 많거든요. 근데 굳이 이 나라에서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그 독과점 폐해도 해결하고 동시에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생리대 이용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차원에서 아, 이게 기본사회로 가는 건가?
<laughs> 근데 지금 예비군 생리대 문제 저도 궁금해서 좀 취재를 좀 해봤더니 이런 디테일한 아이템 여론조사를 많이 돌린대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그 선을 딱 보고
아, 청와대에서?
음.
오.
압도적인 지지가 나오는 것들을 바로 이렇게 아젠다로 던지고 사실은 숙성 기간을 거쳐 추진을 한다는
아.
아.
예.
건데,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예.
탈모제
네.
아.
건강보험 급여 적용 확대. 갑자기 그 얘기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혹시 경과를 아시는 분 있습니까?
쏙 들어간 것 같은데요?
쏙 들어갔죠?
탈모제 쏙 들어갔어요.
예, 한다고 하던.
왜 쏙 들어갔을까요?
왜냐하면 정은경 그 장관이 그 부분이 실제로 긴급한 의료에 투입되어야 되는 예산 대비 그게 꼭 필요하냐.
네. 네.
약간 미용 뭐 이런, 예.
그렇게 말했고 여론을 보니까
예.
예.
또 조사를 한 겁니다.
아.
그래서 안 하기로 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제가
아유.
탈모는 예.
이렇게 단언해서 말하기 좀 죄송하지만은 그러니까 굉장히 리스크도 있지만은 그 문제는 사실 크게 띄웠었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서베이를 해보니까 시중의 여론이 생각보다 이렇게 좋지가 않아서,
아, 아니야. 세지 않구나.
반대 의견 많아요?
아, 나는,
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최근에 청와대가 언급이 없는 겁니다.
아,
예.
아, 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는
<laughs>
<laughs> 모셔누야, 모셔누야.
어떡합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뭐.
대한민국 최초 비절개 모발이식 병원
야, 이거 빌드업이었어요?
와, 빌드업, 야,
모션의원을 소개합니다.
마지막 질문 빌드업이었어요?
네, 비절개 모발 삭발 방식을 최초로 개발해 티나지 않은 모발이식, 절개하지 않아 빠른 회복이 가능한 병원입니다.
와, 구교형 대단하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또 방송 즐겁게 했는데 내일은 장윤 선배를 현장에서는 못 뵙고 기자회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네.
네.
아, 100일 기자회견 때 암만 손을 들어도 잘 안 됐어요. 근데 그때 맨 뒤였는데 이번에는 한 절반 정도 앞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번에 63번.
아, 그래요? 위치 이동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기자들이 매번 뽑기를 하거든요.
뽑기 하는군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뽑은 건 아니고 당국자가 돌려가지고 <laughs> 추첨을 한 건데 63번이어서 중간이고 오늘 재밌는 얘기 들었는데 앞자리 기자들이 오히려 불만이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니요, 아니요.
안 보인다?
맨 앞자리 대통령 바로 이제 그 면에 있는 기자들이니까 카메라에도 많이 잡히고 해서 저는 기자들이 되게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혹스러워 하더라고요.
예. <laughs>
불편하죠.
예, 왜냐하면 2시간을 뻣뻣한 <laughs> 자세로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매우 부담스럽다.
예.
아.
발 꼬거나 잘못 떨면 바로 잡힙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래서 앞자리 기자들이 오히려, 예, 걱정을 하는.
네.
예.
이정주 기자는 질문이 전공이니까 혹시 내일
예.
그렇지.
기자회견장에 있다고 한다면은 어떤 질문을 할 것 같습니까?
원래는 그 코스피 물어보려 했는데 구 기자님 말씀하니까 왜 탈모약 이거
네. <laughs>
아니, 이런 여론 독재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예?
여러분.
예? 사람들이 원하면 건보해주고 사람들이 원하면.
네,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윤선 기자, 이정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